일회용 PC에 묶였습니다. 21km 4분 57초. 하이. 하. 앞에 와이프가 기다립니다. <laughs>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풀코스 주자들 막 지나가는데 달려야 되느냐 여기서 멈춰야 되느냐 잠깐 고민 좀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유, 콜라 한잔 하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딘데요? 어딥니까 요거는?
아, 저희 울산에서 온 URC라고 합니다. URC 울산 러닝크루입니다.
아, 예, 아우, 감사합니다. 예. 일단 PCA 먹고 고민하겠습니다. 지금 30km, 12.5km 더 달리느냐? 아, 고민입니다. 저기 보는 눈이 있는데 어쩌면 좋노? 여기서 멈추려고. 콜라입니다. 울산 러닝크루에서 준 겁니다. 야, 12km 그냥 천천히 뛰겠습니다. 완주해야지. 여기서 갔다 오겠습니다. 자, 가자. 30km만 뛰려고 하다가 자, 완주하겠습니다. 30km 4분 43초. 31km 4분 49초. 카푸치노 개봉하겠습니다. 32km 4분 58. 33km 4분 51초. 34km 5분 5초. 35km 4분 56초. 급수돼서 마지막 일회용 PCA 먹겠습니다. 하. 가자! 자, 반환점 10m.
호랑이 잘 뛴다. 36km 지납니다. 힘내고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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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5km 남았습니다. 하 37km 5분 7초. 하이 하이 하이. 38km 5분 10초. 4km 남았습니다. 카푸치노 마지막. 하이 하이 하이. 자, 지금부터 4분대 넣어야 됩니다. 허, 허, 허. 마지막 반환점부터는 계속 측면 바람입니다. 자, 가자 가자. 39km 3분 6초 5분 6초. 자, 3km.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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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하. 2km 남았습니다. 40km 5분 3초. 41km 5분 10초. 1km 남았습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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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하 하 하 하 하. 42km 4분 56초.
자, 국내부 여자 호명하겠습니다. 이숙정, 2위 김가희, 4위 김민정, 5위 김슬아, 6위 김
3시간 26분 25초.
회장님과 성원의 1위표 수상했습니다.
규식이 형! 수고 많으셨어요, 형님. 규식이 형 최고!
경주 국제 마라톤 국내부 여자 1위 K1 2시간 36분 01초 축하합니다.
몇 분 해주셨습니까?
DNF 했습니다.
DNF.
다음에는 완주합시다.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하프 뛰어가지고.
하프.
네.
기록 어떻게 나왔습니까?
저는 1시간 43분 나왔습니다.
1시간 43분. 수고 많았습니다. 공주님 예쁘다. 아빠 멋지다. <laughs> 안녕하세요. 언제 골인했습니까?
3시간 7분 만에.
목표 달성했습니까?
아닙니다. 스폰서리였는데 뭐 안 되더라고요.
다음에 하면 되지.
예, 예.
예, 수고 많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골인 몇 시간?
3시간 28분 했습니다.
3시간 28분 목표 달성했습니까?
오늘 처음 마라톤 풀코스 출전했는데 330 화이팅!
처음 풀코스 330. 와, 축하합니다.
좋습니다. 제가 그 코다젤 먹고 330 화이팅!
예, 축하합니다. 예.
애청하고 있습니다.
예. 골인했습니까?
예, 첫 싱글.
첫 싱글.
예.
마라톤 시작한 지 얼마나 됐는데 나이 어리 번호인데 5개월 만에 첫 싱글.
5개월 정도 됐어요.
이거 선수네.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첫 마라톤이고 이제 30이요.
30인데 첫 마라톤의 싱글.
예, 서브 쓰리 밀다가 하프에서 퍼져가지고.
아, 다음에는 오늘 경험 삼아서 서브 쓰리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노력 한번 했어.
그럼 다음 시합은 어디에요?
잠깐만, JTBC.
JTBC에서 서브 쓰리 하면 되겠다.
아, 여기도 힘든데 거기서 가는.
아, 아니다. 거기는 코스가 훨씬 수월해.
아, 그렇습니까?
예, 내가 응원할게요.
아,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거제 마라톤 너무 인상 깊게 봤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지나는 거.
예.
이거 너무 인상 깊게 봤습니다.
두 분 친구?
아니요, 저 동생이고 형입니다.
동생, 형, 하프. 하프. 오늘 누가 먼저 들어간대?
당연하죠.
동생이 먼저 들어왔어요. 동생 몇 살?
저 31살.
31살. 달리기는 형이 더 잘 뛰게 안 생겼습니까?
모습이 다가 아니라.
그랬네. 달리기 시작한 지 얼마나 됐습니까?
6개월, 7개월 정도 됐어요.
6개월밖에 안 됐는데 형님보다 더 잘했네.
형님이 조금 더 늦게 했어요. 5개월 정도 됐어요.
그럼 훈련은 요즘 얼마씩 해요, 한 달에?
한 달에 한 100km.
100km 너무 작다.
한 달에 100km? 150km?
저희 한 170에서 180 정도 됩니다.
100이나 170이나 똑같아. 200이나 250이나 똑같고.
네.
그러면 다음에 몇 킬로 뛰랍니까?
저 이제 풀 뛰어야죠.
풀 뛰려면 한 달에 몇 킬로 뛰어야 될까?
저 200, 270.
그렇지, 270.
270.
그렇지, 270. 우리는 몇 킬로?
200, 300.
그렇지, 300. 형님보다 더 많이 뛰어야지 계속 이렇게 좋은 기록이 유지됩니다.
동백섬 한번 가겠습니다.
동백섬에서 한번 만납시다. 오늘 기록은?
1시간 33분.
1시간 33분. 와, 잘 뛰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뵙시다.
네.